안성의 유기견 보호소 가고 있어. 너무 열악한 환경 속에 있어 진짜. 논두렁이야. 어머, 똥차는 왜 있어 갑자기. 안녕하세요.
저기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.
네, 벌써 청소하고 있는데? 우리가 애기들 봐.
여제님은 완벽하세요.
네, 밑든 거 입고 왔어.
완벽하세요, 완벽해요. 주의사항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면 절대 눈단속! 그리고 애들 막 함부로 이렇게 만지다가 물릴 수 있으니까 처음에 눈인사.
메뉴가 참치김밥이에요. 맛있다. 사비가 왜 이렇게 많아? 장소 잘못 잡았다.
네, 이제 다 숙지하셨으니까 네, 대형견 저희가 그나마 좀 알려주기가 쉽거든요.
나 마스크 어디 갔니? 나 마스크 놓고 왔다, 야. 머리 여기 탈모 다 보이고 미치겠다. 이 머리 빠지가 보이니? 안에 정리하고 애들도 다 나와야 된대. 문 열어놓은 거 보면 나올 것 같은데. 왜 여기 서 있는데 왜 나만 <laughs> 없는 거야? 또 데리고 나와요, 애들?
여자님이 한번 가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저 안에서 계속 못.
아,
그래서 이거 요걸로 우선은.
네, 갔다 올게요.
네, 30분 갔다 오세요.
예, 아유, 참, 진짜. 야, 너 거기서 뭐 했어? 왜 흥분하고 그래? 오줌을 왜 이렇게 많이 싸니? 개울가를 한번 가보자. 어머, 물이 많이 찼다. 물이다. 물소리도 듣고 천천히. 그렇지. 여제야, 오늘 날씨 좋은데? 그러게. 비도 안 오고 좋다. 날씨도 꾸리꾸리한 게. 내가 앞장서 줄 테니까 뒤에서 따라와. 알았어. 나 너랑 데이트하는 것 같아. 우리 여기 풀속으로 들어갈래? 남사스럽게 풀속으로 들어가. 누가 보면 어떡하려고. 아, 오빠가 있잖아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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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오빠 같이 가. 아, 잡아 멀어. 오빠. 너 흔적 좀 남기고. 남사스러워. 풀밭을 너무 좋아해, 애기가. 거기 뭐 있다고 자꾸 거길 들어가는 거야, 오빠. 오빠. 이 오빠 은큼해 진짜. 힘이 진짜 세다. 여기다가 줄을 꽉 묶고 있어. 기다려, 오빠가 행복하게 해줄게. 정말 오빠 가자. 또 뭐 하는 거야? 또 뭐야? 일로 와, 일로 와. 아니야, 거기 벌레 있어. 일로 와, 일로 와. 그 갈대숲을 안 낸다니까. 나 팔목가 너무 아파. <laughs> 청소가 진짜 더 쉬워. 팔 보이세요? 나 팔 빨개진 것 봐. <laughs> 힘주고 있어야 돼갖고 도망가니까 나 줄에 땡긴다. 그래도 얘는 산책을 그래도 얌전하게 하는 편이네. 구독 좀 눌러줘요.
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.
너무 추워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.